코로나십구로 후배들의 시끌벅적한 응원도 선생님과 부모님들의 격려마저도 모두 사라진 수능 시험. 하지만 수험생들을 응원하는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합니다.
아, 원래 고삼 수험생 여러분 일 년 동안 고생이 너무 많았습니다. 어, 저녁까지 자습할 때도 마스크 끼고 여기까지 자습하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안타깝기도 했습니다. 힘든 일 년을 보낸 수험생 여러분, 전체 고삼 학생들이 다 시험을 잘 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고삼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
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. 특히 올해 수험생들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어, 당황도 많이 하고 특히 어려움이 더 많았고 어, 시험에 임하는 데 있어서도 긴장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평상시에 학교에서 공부하듯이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학생들 모두 화이팅!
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갈고 닦으신 모든 능력, 실력, 노력 마음껏 펼치시는 수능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수능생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!
애들이 다 긴장을 다 많이 해가지고 예, 긴장된다고 해서 그냥 컨디션 조절 잘하고 네, 잘 쳤으면 좋겠습니다. 고생 많이 했고 예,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코로나도 끝났고 끝나고 다 끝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고생 많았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, 수험생활 많이 힘드실 것으로 어, 생각됩니다. 어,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고 어, 시험을 어, 평소 했던 것처럼 열심히 좀 치르시기를 응원드립니다. 예, 화이팅!
지금까지 준비해온 모든 열정을 쏟아붓는 날입니다. 어려운 코로나의 상황에서도 마지막까지 몸과 마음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리시고 원하시는 만큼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힘찬 응원을 드립니다. 수험생 여러분, 화이팅!
코로나십구로 몸도 마음도 힘들었을 모든 수험생들을 응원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.